십일 호 태풍 힌남노는 오늘 오전 일곱 시 십 분경 울산 앞바다로 진출한 후 계속해서 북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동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. 낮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이 태풍의 영향에서 벗어나겠습니다. 따라서 오전까지는 태풍의 영향이 남아있겠는데요. 오늘 오전까지 수도권으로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. 오전까지 비가 강하게 내리다가 오후부터는 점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. 하지만 강한 바람은 계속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수도권에도 때에 따라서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안전을 위해서 불필요한 외출은 피하고 가급적 실내에 머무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늘은 흐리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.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비가 그치고 오늘 오후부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 추석 연휴에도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